신명기 31장에서 34장입니다. 월요일 31장 9절부터 29절까지 모세가 고별 설교까지 마친 상태에서 자신의 사후를 대비하여 여러 제반 조치를 취하는 장면입니다. 카이즘, 교차대꾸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제가 앞에서 수미상관법이라고 했는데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수미상관은 앞절과 뒷절을 똑같이 하는 기법이라 조금 다릅니다. 교차대꾸가 정확한 기법이라 제가 정정합니다. 이런 구조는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데요. A 9절에서 13절까지 율법의 기록과 전수 및 낭독 명령, A-는 24절에서 29절 율법의 기록과 보관 명령 및 낭독, B는 14절에서 15절 여호수아에 대한 후계자 위임 예고, B-는 22절이죠. 여호수아에 대한 후계자 위임과 격려, C는 16절에서 18절 이스라엘의 배교와 심판 예고, C- 19절에서 22절 배교와 심판의 노래를 가르침. 왜 이런 구조를 보는 게 필요하냐면 이 긴 절에서 무엇을 강조했나 저자의 의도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가운데 중심 부분에 이스라엘의 배교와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는 것은 모세가 남길 유훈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배교를 아시면서도 이스라엘을 영원토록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 노래를 지어 가르치라고 하였고 증거의 노래라고 불리웠습니다. 12절 안식년의 초막절 동안 율법을 낭독해 들려주는 이유가 나와 있죠. 말씀을 들어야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말씀을 지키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들어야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고 하나님에 비추어 자기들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율법이 정기적으로 낭독될 때 이스라엘 공동체는 어떤 점에서 불순종했는지를 깨닫게 될 것이고 그때마다 돌이킬 수 있는 영적 복원력을 제공받게 될 것입니다. 가장 유명한 초막절 율법 낭독은 느헤미야 8장의 수문 앞 광장에서였죠. 에스라와 레위인들의 활약 속에 약 12시간 동안 진행된 초막절 율법 낭독은 눈물과 통곡과 감사가 뒤섞인 축제였습니다. 날마다 큐티 시간이 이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듣던지 안 듣던지 자녀들에게 말씀 들을 기회를 계속 접할 수 있게 해줄 때 하나님에 대해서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15절 새로이 이스라엘을 인도해 나갈 지도자를 세우는 때에 여호와께서 광야 여종에서 인도하셨던 구름 기둥 가운데 나타나신 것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해가는 참된 지도자는 광야에서나 가나안 정복 이후에나 하나님이심을 드러낸 것입니다. 17절 하나님의 얼굴을 숨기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부재하시는 분이 아니신데 그렇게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가 안 나타나는 것처럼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많은 재앙들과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아서라고 하나님을 힐난할 것입니다. 미래는 이스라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이미 앞선 세대가 입증했으며 미래 세대들이 뚜렷이 나을 것이라고 기대할 이유도 없습니다. 하나님도 모세도 이스라엘이 언약에 충실치 않으리라는 것을 압니다. 알면서도 성실을 거두지 않으셨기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화요일입니다. 31장 19절 노래를 써서 가르쳐 부르게 하라. 이 노래의 주제는 배교와 심판이죠. 우리는 언제나 배교할 존재들이기에 우리에게도 모세의 노래는 증거가 됩니다. 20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해 계속 듣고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말하고 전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내게는 어떤 일을 행하셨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스토리를 기록하십시오. 그것이 나의 노래가 될 것이고 자녀로 하여금 우리 후에라도 기억하게 할 것입니다. 21절 이스라엘 자손은 자신들의 미래 배교와 불순종을 미리 경고한 노래를 부름으로써 자신들 안에 있는 반역적인 완악함, 우상숭배적인 경향과 싸워 이겨야 했습니다. 이 노래는 하나님의 심판의 정당성을 옹호하고 자신들의 불의함을 고백합니다. 자기 경계적 노래를 부르는 목적은 자신들의 배교와 불순종을 미리 경고함으로써 더욱 하나님께 결속되어 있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큐티할 때 우리는 미리 듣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라는 것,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미리 듣는 것입니다. 오늘날에 나는 그들의 상상하는 바를 아노라. 이미 그들이 어떻게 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이 말씀은 창세기 6장 5절에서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할 때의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하고 같은 단어입니다.
인간은 아담 이후로 타락한 인간이 가질 수밖에 없는 죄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결코 선한 존재가 아니며 죄의 성향을 품고 있는 자들이란 현실을 가르쳐 주려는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 내 안에 죄악된 본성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제어함으로 날마다 거룩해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26절 율법책을 언약궤 옆에 두어 증거가 되게 하라는 말씀은 요한복음 5장 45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할까 생각지 말라. 너희를 고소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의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의 율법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죄인으로 고소하는 증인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언약궤와 율법책은 이스라엘 한복판에 계시는 하나님의 인격적인 현존의 표징입니다. 나의 중심에 이렇게 하나님이 임재하여 존재하심을 느낍니까? 27절 원문대로 번역하면 보라, 내가 여전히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들이 여호와와 동행하면서 배역을 보여왔다. 여호와와 동행하면서도 배역함. 이것이 모세가 지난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돌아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내린 결론적 평가입니다. 여호와와 동행하면서는 배역하지 않았어야 했지요. 모세가 남겨준 율법책은 재난의 때, 재앙의 이유를 해석해주고 불순종의 결과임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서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의 정죄 기능입니다. 모세는 과거의 경험에 비춰볼 때 이스라엘 공동체의 미래 전망이 어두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에서 이 증거의 노래의 1차 기능은 정죄와 심판을 정당화하는 것이지만 궁극적인 기능은 재앙의 순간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되돌아갈 복원력 제공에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서기관 사반이 읽어주는 율법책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며 통곡하였다고 했습니다. 유다 백성의 죄악에 대한 저주와 심판의 말씀에 두렵고 통회하는 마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같은 저주와 심판 메시지를 지금 듣고 있습니다. 마음을 찢는 회개와 개혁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수요일입니다. 32장 2절에 직역하면 나의 교훈은 비와 같이 방울방울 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은 파괴적이지 않고 스며듭니다. 이 노래의 교훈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 물이 귀한 팔레스틴에 가물어 메마른 땅에 내리는 비와 같은 기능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풀과 채소에게 비와 이슬은 얼마나 달콤할까요? 비와 이슬은 연한 풀과 채소에게 얼마나 깊이 영접되고 흡수됩니까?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이제 막 싹을 틔우고 뿌리를 내리는 공동체였습니다.
나에게 날마다의 큐티 시간이 이렇게 달콤한 시간이 됩니까? 또 나의 말은 이슬과 같이 방울방울 떨어진다. 메마른 땅에 이슬이 촉촉하게 내려 죽어가는 생물들을 살리듯이 생명 없는 곳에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는 하나님 말씀의 생명력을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시제를 미완료형을 써서 명령적인 기대를 표현했습니다. 직역하면 나의 교훈으로 비같이 내리게 하며 나의 말로 이슬과 같이 떨어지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의 목적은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실현되었습니다. 4절 하나님의 공의로운 속성을 말하고 5, 6절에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완전함과 반대되는 이스라엘의 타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올바르시고 신실하시고 의로우시고 정직한 하나님과 정반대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악하고 그릇된 세대, 자신이 한 말을 상황에 맞춰 둘러대고 꾀를 부리는 비틀리고 베베 꼬인 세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6절에 어리석은 우매무지한 백성 할 때의 어리석은은 원어로 나발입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아비가일의 어리석은 남편 나발, 바로 그 이름입니다. 7절 역대의 연대 또는 오래전 세대들이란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가리킵니다. 아비의 세대가 자녀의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고 들려주려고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를 돌아볼 때 말씀의 공백과 불순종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노래를 통해 출애굽 순간부터 한순간도 단절시키지 않고 하나님이 보호하고 인도해 주심으로 지금까지 이어져 온 자기 나라의 역사에 대해 생각해 보라고 하신 것입니다. 옛날 오래전 세대는 아버지가 보존하고 자녀들에게 알려주도록 예정된 구원사 전승입니다. 아버지의 가르침을 존중하는 것은 좋은 보수주의입니다. 보수주의는 옛날 오래전 세대를 생각하는 행동입니다. 우리 앞날의 살 길은 이미 옛날 오래전 세대를 거치면서 주어졌다고 믿는 것이 보수주의입니다. 아버지와 어른들이 들려주는 구원사 전승을 수용하고 그들의 설명을 받아들이는 것이 보수주의입니다. 이런 보수주의는 현실을 타개할 수 있고 미래를 개척할 수 있습니다. 수구적인 태도와 다릅니다. 성경은 옛날 오래전 세대, 아버지와 조상들이 들려주는 우리 자신의 자아상이며 정체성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는 이미 옛날 오래전 세대를 거치면서 우리 아버지와 조상들에게 제시되었습니다.
8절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가 살 만큼의 가나안 땅의 경계를 우선으로 해서 그 이웃 이방 나라들의 경계들을 정하셨다. 9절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신 민족이고 하나님은 자신의 기업인 이스라엘을 기준으로 다른 나라들의 기업인 땅을 분배하셨다. 민족의 경계를 정하신 목적이 자기 백성의 땅을 확보해 주시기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그분께서 택하신 기업이라는 이 뜻은 원문대로는 야곱은 그의 기업의 측량줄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열방에게 기업을 주시고 경계를 세우실 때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기업의 측량줄이 바로 야곱이었다는 의미입니다. 11절 독수리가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는 것은 새끼로 하여금 날도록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입니다. 새끼가 지쳐 떨어질 때 자신의 날개로 받아줍니다. 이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40년 동안이나 방황케 하신 의도를 비유하신 것입니다. 자기 새끼 위를 맴돌다가에서 맴돈다는 단어는 창조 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운행과 같은 단어입니다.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고 그 위를 부드럽게 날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도 나에게 그렇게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보살피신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18절 팔레스틴의 와디 지역에는 수많은 동굴들과 석회암 바위에 갈라진 틈 사이에서 많은 벌들이 서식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곳으로부터 야생꿀을 쉽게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기름을 내는 올리브나무 역시 바위로 된 토양에서도 잘 자랍니다.